안녕하십니까 시청자 여러분, 경기 남부 서식하고 있는 정티비 정기사입니다. 오늘은 십일월 십이일이고요. 지금 여기는 이제 출근하는 길 고덕 신도시입니다. 시간은 일곱 시 오십 분이고요. 어, 시내 나가면은 일곱 시 오십오 분 정도 되겠네요. 저기 앞에 보이는 게 동양 파라곤, 고덕 동양 파라곤, 예, 자연엔자이. 예, 이쪽 들어오실 때 오천 원씩 추가해서 받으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. 나오는 길에 저희 집 근처에서 이제 불란버섯집이라고 있는데, 고덕면 이제 당연리 불란버섯집인데 세 콜이 나왔는데 다 빠지더라고요. <laughs> 강남 대치동 사만 원에 빠지고, 분당 이제 미금 들렸다 서현 가는 거 사만 오천 원 빠지고, 동백 사만 오천 원 빠지고, 어, 집 앞이라서 좀 키워 먹으려고 그랬더니 순식간에 다 빠져가지고 <laughs> 당황스러웠습니다. 접근하기도 힘든 동네인데, 고덕면 당연리 이름만 들어도 벌써 어, 접근하기가 약간 힘들지 않습니까? <laughs> 근데 콜이 다 빠지더라고요. 예, 그래서 시내로 나가고 있습니다. 예, 뭐 동백 사만 원만 돼도 가려고 그랬는데 오천 원이 부족하더라고요. <laughs> 예, 제 콜이 아니었나 보죠. 예, 예, 동백 사만 원은 가야 되는데 고덕에서. 예, 하여튼 뭐 시내 쪽으로 이동해가지고 콜 보겠습니다. 예, 이동하겠습니다. 예, 지금은 아홉 시 삼십육 분이고요. 아유, 제 가격을 받아서 나가려니까 힘드네요. 동백역 사만 원 가겠습니다. <laughs> 한 시간 사십 분 전에 동백역이 삼만 오천 원에 빠졌죠. 예, 한 시간 사십 분 동안 오천 원 벌고 이동하겠습니다. 예, 바보짓이죠. 근데 저는 이 가격 지켜서 나가는 게 좋습니다. 예, 동백역으로 이동하겠습니다. 사만 원에요. 예, 동백역이 아니라 초당역, 초당마을 삼 단지 떨어졌습니다. 예, 에버라인 용인 경전철 라인으로 콜 좀 보고요. 어, 여기 바로 위에 에이스 동백타워에서 눈먼 콜이 있나 좀 보고요. 아직 풀은 안 켰는데요. 예, 담배 하나 피고 슬슬 프로그램 켜보도록 하겠습니다. 용인 시내나 뭐 그쪽에서 일이 있으면은 경전철 타고 들어가고요. 기흥 쪽에 있으면은 기흥 쪽으로 빠져나가고요. 동백역에서도 콜이 뜨면은 바로 가까우니까 잡아버리고요. 아, 지역에서 최소한 출발할 때 제 가격 지켜서 나오려니까 힘드네요. <laughs> 이제 저도 슬슬 약간 쌍콜 잡아야 되나요? 제 가격 지키려니까 시간이 너무 많이 죽네요. 이제 어쩔 수가 없나 봅니다. 예, 어느 지역이나 마찬가지겠지만 이동하겠습니다.
뛰거나 장난치거나 순간에 기리지 마십시오.
예, 명지대 이마트 있잖아요. 거기 역북동. 거기서 동탄 능동 삼만 원 잡고 이동 중입니다. 어, 거기 에버라인 타고 와가지고 버스 환승해가지고 명지대 입구에 내렸고요. 요거 이만 오천 원에 계속 잡아 들어오길래 안 잡고 있다가 삼만 원 돼서 잡아 들어오길래 오천 원 키워서 잡았습니다.
그 남의 동네 왔어도 그래도 키워 먹을 건 키워 먹어야죠. 원래 이만 오천 원이면 날아가는 금액인데 동탄 요즘에 용인에서요. 그래도 오천 원 더 키워봤습니다. 예, 그래서 삼만 원 잡았습니다. 이동하겠습니다. 예, 한 군데 경유했더니 시간이 많이 걸렸네요. 예, 한마음초등학교 도착했고요. 금액은 사만 원으로 수정됐습니다. 예, 여기 한마음초등학교에서 나가가지고 콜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센트럴파크 앞에 양천하에서요. 동탄 남광장 만 이천 원 이동하겠습니다. 예, 여기 신일 유토빌 떨어졌습니다. 남광장 다 가서 북광장 쪽으로 백해서 신일 유토빌 아파트 상가 뒤쪽에 주차했기 때문에 제 만 오천 원 받아버렸습니다. <laughs> 만 이천 원 아니냐고 막 그러시길래, 아니 남광장까지 갔다가 다시 일로 왔으니까 당연히 만 오천 원이라고 해서 했더니, 아, 예, 알겠습니다. <laughs> 예, 삼천 원 더 받았습니다. 예, 운행거리가 늘어났잖아요. 남광장인데 거의 다 갔다가 다시 북광장 신일 유토빌 아파트까지 왔으니까, 예, 당연히 받아야 됩니다. 예, 좀 너무 심했나요? <laughs> 아니죠. 받아야 됩니다. 남광장까지 다 갔다 왔기 때문에 경유비로 받아야 됩니다. 예, 북광장에 기사님들 많은데요. 예, 지옥의 문을 열고 들어가 보겠습니다. 예, 이제 서울 기사님들 이제 동탄 내려오시면 뭐 잘 아시죠? 자주 오셨으니까. 여기 동탄 일동 주민센터 삼 부 르네상스 요 건너편에 버스 정류장이 있거든요. 택시부. 거기는 이제 화성 택시가 쭉 서 있는 데인데 그 앞쪽으로 좀 오시면 버스 정류장 쪽에 거기 기사님들 몰려 있습니다. 그러면은 서울 기사님들 모여서 거기 서울 택시 오시면은 그 자리서 그 서울 택트를 하시면 됩니다. 예, 삼 부 르네상스 아파트 바로 앞쪽으로 이제, 이제 셔틀도 서고, 어, 버스도 서고 하는 자리 있거든요. 버스 정류장 그쪽입니다. 저기 앞에 보이시죠? 택시 서 있는데, 화성 택시 서 있는데 마시, 말고 그 앞쪽으로. 예, 그럼 서울 택시들이 간간히 오거든요. 그럼 그거 택트를 하셔가지고 강남으로 올라가시면 됩니다. 예, 동탄은 뭐 서울 택시 많이 오죠. 아, 저는 지옥의 문을 열고 이 동탄 북광장으로 한번 들어왔는데요. 콜 좀 보다 없으면은 <laughs> 뭐라도 자꾸 탈출해야죠 뭐. 아유, 셔틀 타든지. <laughs> 죽음입니다. 죽음. 동탄광장. 예, 이동하겠습니다. 배도 고프네요. 예, 라마다 호텔에서 병점 효성 해링턴, 예, 병점역 옆에 있는 겁니다. 병점역 바로 옆에 있는 게 병점 효성 해링턴이고, 양산동 효성 백년가약은 그쪽 들어가시는 분들이 꼭 그 병점역이라고 속여서 <laughs> 들어가시는 분들이 있는데, 거기는 오산 양산동입니다. 병점역 저 뒤쪽으로 들어가서 오산 양산동, 거기는 효성 백년가야. 여기는 그 병점 효성 해링턴 병점역 옆에, 예, 헷갈리지 마시고요. 여기는 그나마 셔틀라인에서 착지 좋죠. 일 번 대로변입니다. 예, 셔틀 타고 송탄으로 내려가도 되고 인계동으로 올라가도 되고 병점 중심상가 도보 이동해도 됩니다. 저는 어떻게 할까요? <laughs> 일도 못했는데 슬슬 내려가 볼까요? <laughs> 예, 갈등 때립니다. 예, 셔틀 타고 이제 밥 먹고 퇴근하는 길에 여기 오산 지나는데 평택 하나 뜨네요. 이만 이천 원에. 예, 그거 잡고 셔틀에서 내렸습니다. 예, 그거 이동하겠습니다. 예, 법원 사거리 떨어졌고요. 사람이란 게 참 간사한 게, 예전에는 셔틀이 저기 세계동 힐스테이트 나와서 맥도날드 앞으로 나왔거든요. 저기 모텔 보이는 쪽 오일뱅크 뒤로. 그러니까 조금만 걸어가면 어, 송탄 가는 셔틀을 탈 수 있었는데, 지금은 이제 동삭동 방향으로 가니까 여기서 이제 우회전해서 동삭동 방향으로 한참 또 걸어 올라가야 됩니다. 저 힐스테이트 사거리까지. 간사하죠. <laughs> 예전에 이제 먼저 예전에 그 영상에도 말씀드렸는데, 대리를 처음 오래전에 이제 시작했을 때 그때는 이제 목표 매출이 십만 원이었거든요. 십만 원 벌면은 막 만 원짜리 타고 만 오천 원짜리 타고 열심히 타면은 막 십만 원 타고 수수료 빼도 막 팔만 원씩 남으니까 뛰어댕겼으니까요. 아, 행복했죠. 장사를 이제 홀랑 까먹고 <laughs> 이것저것 하다가 홀랑 까먹고 빈털터리가 돼가지고 대리를 시작했는데 만 원 한 장이 참 고맙더라고요. 그래서 십만 원, 십이만 원 이제 그 정도 타면은 돈이 남잖아요. 수수료 빼고 열심히 뛰어댕기고 했으니까 되게 감사했죠. 고맙고, 어, 그거라도 할 수 있어서 호구지책이 됐으니까. 근데 사람 욕심이 커지고 커지다 보니까 이제 오늘 제가 지금 얼마야? 어, 십삼만 이천 원인가 탔죠? 그죠? 근데 만족이 안 되는 겁니다. 사람 마음이 간사해요. 옛날에는 그것만 타도 감사하고 그런데 지금은 비싼 콜 노리려고 그러고 좋은 콜 노리려고 그러고, 그게 사람 마음이 그렇습니다. 이제 처음에 막 하다가 뭐 이제 이, 삼 년 차 되면은 이제 막 목표 금액이 막 이십만 원 됐다가 한 오 년 차 되면은 이십오만 원을 목표로 해서 그거 안 찍으면 막 안 들어가려고 막 첫 차까지 막 이악 물고 하고, 그러니까 돈이 이제 커지는 거죠, 구찌가. 그렇게 하다가 지금은 <laughs> 거의 좀 재수없는 발언인데 해탈의 경지에 이뤄가지고 십만 원을 타든 삼십만 원을 타든 뭐 기분에 약간 변화는 있겠지만 똑같아요. <laughs> 막 삼십만 원 타면 막 옆에서 아, 뭐 부럽다고 막 그러, 그러잖아요. 근데 정작 본인은 별로 좋지가 않아요. <laughs> 그렇게. 그렇다고 뭐 십만 원 타면 아 오늘 못 탔네 막 우울할 것 같은데 또 그, 그렇지도 않아요. <laughs> 그러니까 오, 저, 저보다 오래 하신 분들도 많지만은 이게 오래 하다 보면은 그 매출에 대해서 무감각해져요. <laughs> 그 이제 썸네일 붙이는 거는 이제 어그로성으로 붙이는 거고, 정작 저 자신은 그 별로 감흥이 없습니다. <laughs> 그 얘기를 이제 드리고 싶었고, 음, 아, 왜냐면 지나면은 똑같거든요. 지나면은 자기가 이제 필요한 만치 다 버는 거고, 그, 어, 제가 추운 겨울이었어요. 하, 어, 일월 달이었는데, 이제 대리 시작한 첫 해 겨울이었는데, 용이동 금호올림 갔다가 만 오천 원이 평택기사님들한테 항복하고, 어, 추운 겨울이었는데 이제 마음이 많이 급했죠. 급해가지고 공도에서 이제 콜을 잡고, 그것도 비싼 콜도 아니었어요. 만 원짜리 콜인데 콜 잡고 급하게 이렇게 살짝 돌아가야 되는데 다음, 담이 있었는데 그걸 뛰어넘은 거죠. 손님한테 빨리 가겠다고. 아이고, 그래가지고 담을 뛰어넘는데 올라갈 때는 짧았거든요. 안 높았는데 떨어질 때 보니까 깊더라고요, 공도에서. 그래가지고 떨어지면서 떨어지는 순간 이제 다리가 작살난 거 알았죠. 대리하고 그게 한 석 달째인가 그랬는데 <clears throat> 마음이 급해가지고, 그래가지고 혼자서 일일구 부르고 콜 취소시키고 그랬었죠. 콜 취소, 이제 사무, 상황실 전화해서 콜 취소시키고 일일구 부르고 그대로 이제 병원에 실려갔습니다. 네, 새벽에 일하다 말고. 참. <laughs> 그게 이제 그 초보자 때는 콜을 하나 잡으면은 마음이 이제 급한 겁니다. 마음이 급해가지고 이리 뛰고 저리 뛰고 하다 보면 이제 그런 두 다리로 걸어 다녔는데도 말도 안 되게 사고가 나죠.
제가 다치고 난 다음에 이제 먹고 살아야 되니까 오 개월인가 기부스라고 나와가지고 대리를 했어요. 근데 다리에 힘이 안 들어가서 지팡이를 짚고 대리를 했어요. 지팡이를 짚고. 지팡이를 짚고. 그 지팡이 중에 접히는 게 있는데 접혔다 펴졌다는 거, 그거 뭐 삼단봉처럼 그걸 들고 대리를 했었죠. 찔뜩찔뜩 거리면서. 그러고도 운전하겠다고. 아이고, 오래, 오래된 얘기입니다. 그러니까 마음이 급하면은 다, 다치더라고요. 마음이 급하면. 뭐, 뭐, 셔틀 타러 가면서 쫄래 쫄래 <laughs> 이런저런 얘기 많이 하네요. 예. 하여튼 뭐 지금 세 시 딱 됐네요. 세 시. 그 아까 오산에서 셔틀 타고 이제 자, 자고 내려, 자면서 내려오고 있었는데 뭐가 뜰링뜰링 거려서 보니까 평택에 뜨길래 그냥 찍고 무조건 셔틀에서 내렸습니다. 한 푼이라도 벌어야죠. 나왔으니까. <laughs> 예, 저기 신호등 있는 사거리 거기까지 가면 이제 법원에서 셔틀이 나오죠. 예, 거의 다 왔습니다. 네. 예, 세 시 삼십팔 분이고요. 어, 셔틀에서 내려서 쫄래 쫄래 첫콜 받았던데 이충동의 항아리 보쌈으로 걸어가서 차를 빼려고 열심히 걷고 있습니다. 일 끝내고 참 이렇게 아유 걸어가는 길이 항상, 어, 만만치 않죠. 어, 저기 셔틀 내린 데서부터 딱 일 킬로미터니까 이 시골에서 일한다는 게 만만치 않습니다. 버스도 없어요. 저 끝에는. <laughs> 아침에 와도 버스도 없습니다. 걸어가거나 택시 타거나 서정역에 <clears throat> 떨어졌을 때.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아침에 저기다 차를 박아줬을 때 이제 아침에 첫 전철을 타고 내려왔을 때 예전에는 그냥 택시 탑니다. 힘드니까. 아침에 이렇게 걸을 기력도 없어요. 버스도 안 서고. <laughs> 버스가 쓰더라도 아침에 일찍 나오지도 않고 뭐 그래가지고. 아이고, 여기가 이제 착한 낙지네요. 명산장어. 이쪽 라인도 좋은 콜이 많이 나오죠. 예. 날씨가 이제 영하로 떨어졌으니까 이제 월동 준비 잘 하시고요. 어, 저도 다리를 겨울에 다쳤었으니까. 어, 그리고 내일은 저녁에 비 오니까 또 그 비 오는 거 대비 잘 하시고요. 고어텍스 입으시면 아, 비가 와도 뽀송뽀송합니다. <laughs> 예, 하여튼 어, 정기사 퇴근하고요. <clears throat> 아이고, 예, 기사님들 날도 춥고 일도 없는데 많이 고생하셨습니다. 예, 정기사도 퇴근하겠습니다. 예, 시청 감사드립니다.